예, 지수면에 왔습니다. 지수면에 오니까 예, 눈에 딱 띄는 게 있습니다. 신신미용원. 예, 전화번호가 54국에 543입니다. 54국 같으면은 진주시의 국번이 54국 같으면은 한 40년 전 예, 전화번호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 모습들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자, 들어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업가들의 어린이 머리를
자, 실내 모습입니다. 예, 옛날에 나무로 되어 있던 예, 그 보관함, 그 다음에 앞에 거울이 있고, 예. 자, 여기서 이제 머리를 깎던 모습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예, 한편의 영화 같은 장면입니다. 아, 예. 예, 지수초등학교에 왔습니다. 대한민국 기업가 정신, 수도정신, 진주. 아, 대한민국 기업가 정신, 수도, 진주. LG, GS, 그리고 삼성, 효성 창업주가 예, 지수초등학교를 다녔죠. 그래서 지수초등학교가 정말 유명한 학교가 되었습니다. 여기는 지수초등학교 총동창회 본부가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지수초등학교 교정입니다. 요거는 이제 신사임당 상입니다. 지수초등학교 교정에 있는 예, 신사임당, 예. 그리고 세종대왕 예, 동상이 있고요. 쭉 가면은 예, 충무공 이순신의 예, 동상이 있습니다. 예, 동상 뒤로는 예, 은행나무가 예, 노란 물결을 갖다가 아, 그리고 2019년 12월 18일 날 경남신문에 난 기사입니다. 구자경 전 명예장님의 그 연보와 그 다음에 장례식을 치르는 장면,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한 내역들, 그 다음에 설명들이 드리겠습니다. 일단 뭐 큰 제목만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허례 삼가고 소박한 삶, 마지막 길도 조용히 떠났다. 평소에 그분이 예, 추구하시던 그런 삶의 모습들이 그 다음에 마지막 길에도 반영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수에 대한 이야기인데, 한국재벌 산실 진주지수면 범 LG 삼성 효성가 기업인이 한 동네 출신이다. 그래서 고향 진주시 지수면의 승산마을에 걸린 플랜카드 상가 구자경 회장님의 명복을 빕니다 라는 플랜카드가 달렸었습니다. 자, 그리고 교정의 모습 한번 보겠습니다. 고 연암 구인회 선생 불망탑입니다. 이 탑이 학교에 있는 게 참 궁금합니다. 아무래도 뭐 제가 볼 때는 마을 주민이나 졸업생들이 학교에 대해서 많은 애정을 표하는 LG가에 대해서 고마운 뜻으로 아마 이 비를 세운 것 같습니다. 자, 푸른 꿈 높은 이상, 밝은 미래가 있는 지수초등학교. 예. 자, 저기에 체육관이 상남관입니다. 상남관. 예. 자, 아담한 교실. 예. 아유, 좋습니다. 드디어 승산마을로 왔습니다. 승산마을에 오니까 지수면지 편찬위원회에서 뭐 설립한 기념비도 있고, 그리고 야, 집들이 정말 좋습니다. 예. 자, 들어온 입구에 지수교회가 보입니다. 지수교회가 있고, 예, 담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담치기. 예, 승산마을은 지금 마을 입구부터 해가지고, 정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공터도, 나무가 많이 심어져 있어. 예, 새소리가 좀 유난히 지금 많이 들리고 있습니다.
예, 참 오래간만에 봅니다. 예, 흙담길. 예, 흙과 돌을 가지고, 예, 이렇게 담벼락을 쌓고 그 위에 기와로 이어가지고 예, 우리 전통적인 모습들이 지금 고스란히 남아 있습니다. 자, 담치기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담치기 하니까 안에 내부에, 예, 아주 고즈넉한, 예, 그런 모습들이 보입니다. 예, 화장실도 지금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경로당입니다. 옆에는. 자, 오래간만에, 예, 콩을 트는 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저기 어르신이, 예, 지금 콩을 틀고 계십니다. 예, 콩 트는 겁니다. 콩 트는 거.
먹어봐야 되지. 여기 이병철, 여기 저기가 생활했다.
아, 저기가 아닌가요?
여기 이병철 누나. 그냥 자연한테 와가지고 초등학교 공부를 했다 이 말이지.
네. 자, 여기는 허순구 집터 삼성 이병철 회장의 누님댁입니다. 삼성 창업주 이병철 옹이 지수보통학교 유학시절 거주했던 집이고, 현재 우물은 이병철 옹이 먹고 자란 바로 그 우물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무슨 이야기냐면은 삼성 이병철 회장의 누님이 여기서 아마 그 생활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그 의령에서 진주지수로 유학을 와가지고 누님 집에서 기거를 하면서, 예, 지수에 있는 지수초등학교를 다녔습니다. 자, 뭐 안에는 은행나무도 큰 나무가 하나 있고요. 예, 향나무도 있고, 예, 정원이 좋습니다. 그리고 마당 앞에, 예, 이 밭이 있는 게 특이합니다. 이리 가야지. 자, 깨우리 있습니다. 깨우리 있고.
예, 지금 들어가고 있는 이 길은 GS그룹의 허창수 회장의 생가가 있는 곳입니다. 지금 담을 타고 쭉 가고 있는데 앞에 보이는 정문이 허창수 회장의 생가입니다. 일단 문은 잠겨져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일단 뭐 담치기 해서 카메라로 안에 내부를 한번 둘러볼 수 있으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높습니다. 담이. 예, 안에 볼 수 있는 모습은 한계가 있습니다. 예, 그래도 안에 내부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돌아서 옆에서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문이 잠겨져 있어서 들어가지는 못하고, 밖에서 한번 조망했습니다. 예, 승산마을의 풍경이 너무 좋습니다. 예, 앞에 논이 있고 뒤에 산이 있는데 산세가 정말 좋습니다. 쭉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 길을 걸으면서 잘 정비되어 있는 지수면 승산마을. 예, 여기는 사람이 사시는 모양입니다. 예, 차가 있고, 이 현대식 담벼락, 고전적 분위기와 또 현대식이 절묘하게 조화된 담벼락이 정말 예쁩니다. 풍경 좋습니다. 예. 예. 흙담길이 옛날 모습 그대로 이렇게 간직하고 있습니다. 기와에서 풀도 자라고, 옛날 모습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예, 터만 남아 있습니다, 지금.
예, LG 창업주, 예, 구인회 회장의 생가입니다. 구인회 생가. 예, 안에, 예, LIG 구자원, 예, 회장의 생가입니다. 뭐 안에 다 볼 수는 없고, 예. 예, 안에 내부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 무슨 장군이 뭐 내려와서 사가지고 무슨 뭐 만드는 건데.
예, 승산마을에, 예, 특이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지산정, 예, 허씨 관련된 그 대종정 그 입구에 들어오다 보면은 이렇게, 예, 연못을 하나 조성해 놨습니다. 예, 상당히, 예, 보기 좋습니다. 연꽃이 지금 식재되어 있고 가운데, 예, 대나무와 <clears throat> 여러 가지 나무들이 지금 식재되어 있습니다. 자, 허연정, 예, 허씨 대종중 제각입니다. 예, 김해 허씨 연당 하독립공을 추모하는 제실 허연정, 연정 김해 허씨 연당 허독립 공을 추모하는 제실, 예. 영모자라는 이름으로 처음 편입됐고, 예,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자, 연정에 김해허씨 성산 대종중, 예. 예, 요거는 문이 오픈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들어가 가지고, 예, 안에 내부를 살짝 한번 보겠습니다.